언택트 성장주의 주도 흐름이 계속 될 것인지, 아니면은 택트 가치주가 부각을 받을 것인지, 어떤 종목에 주목을 하는 것이 좋으냐? 그간 파죽지세로 올랐던 성장주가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셀트리온헬스케어 같은 경우엔 6월 말 고점 대비 13% 정도 하락을 했고요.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7월 한때 36만 8천원까지 올랐다가 얼마 전에는 이 30만원 선을 위협받기도 했습니다. 반면에 그러면서 그 돈들이 어디로 쏠리고 있느냐? 바로 가치주로 쏠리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현대차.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9만원 수준의 거래가 되다가 이번에 그린 뉴딜 정책이 발표되면서 순식간에 거의 12만원 언저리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전통 가치주라고 불리는 은행주 역시 최근에 양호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일각에서는 지금 언택트 성장주로 쏠렸던 자금이 기존의 전통 가치주로 다시 올 것이다 라는 의견을 내놓기도 하는데요. 그렇다면 현재 증시가 뚜렷한 방향성을 잡지 못하는 가운데 향후 주도주는 누가 될 것인지, 언택트 성장주의 주도 흐름이 계속 될 것인지, 아니면은 택트 가치주가 부각을 받을 것인지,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가치주가 주도주가 될지 아니면 성장주가 주도주가 될지 그 부분에 대해서 다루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가치주와 성장주의 정의에 대해서 먼저 정리를 하고 갈게요. 먼저 가치주는 그 기업이 벌어들인 이익, 장부가치라고 한다면 그 기업이 가지고 있는 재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비해서 싸게 거래되고 있는 종목을 가치주라고 합니다. 성장주는 고성장 기대감에, 이 부분이 중요하죠. 그 기업이 현재 벌어들이는 이익 그리고 장부가치에 비해서 비싸게 거래되는 종목을 일컫습니다. 그렇다면은 과거의 이 가치주와 성장주의 주가 흐름이 어땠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성장주와 가치주의 주가 추이를 비교한 그래프입니다. 이 남색이 가치주 지수고요. 그 다음에 연한 파란색이 성장주 지수예요. 이 지수는 YGFN이라고 지수 산출 기관이 있습니다. 자, 거기에서 만들어서 발표하는 지수입니다. 구성 종목을 살펴보면 가치주 같은 경우에는 뭐 현대차, 현대모비스, 그 다음에 KTNG, SK텔레콤, 금융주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성장주 같은 경우에는 뭐 셀트리온, 카카오, 네이버, 그리고 삼성 SDI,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성장주로 지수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같이 움직이는 가운데 중간 구간 구간마다 두 개의 지수의 흐름이 상반되는 그런 구간이 종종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현재죠. 바로 지금. 그 전까지는 이 가치주와 성장주의 스프레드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발생을 했는데 이번에 COVID 19을 겪으면서 이렇게 시장에 크러쉬가 발생하면 그냥 다 빠지는 거예요. 다 빠졌다가 보시다시피 올라오는 탄력을 비교해 봤을 때 성장주가 훨씬 더 가파르게 빨리 올라오는 바람에 예전에 벌어졌던 그 지수의 차이를 단숨에 다 메꿨습니다. 그렇다면 이 성장주 주가와 가치주 주가의 차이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인은 무엇일까요? 국가부도의 날, IMF 당시입니다. 이때에는 이자율이 무려 20%에 달했대요. 어마어마하죠? 은행에 예금이랑 적금을 맡기면 연 이자를 20%나 찍어줬던 그 당시입니다. 이때 당시에 만약에 주식 투자 기대 수익률이 15%다. 주식에 투자하면은 한 평균적으로 15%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다 라고 한다면 과연 주식에 투자하시겠습니까? 절대 안 합니다. 왜냐하면 아니 은행에 맡겨도 연 20%의 수익률을 안겨주는데 굳이 원금 손실 리스크를 감당하면서까지 주식에 돈을 넣을 필요가 없겠죠. 그런데 지금은 다르죠. 지금은 금리가 0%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 투자 기대 수익률이 뭐 5%, 4% 이거밖에 안 돼도 돈이 주식으로 쏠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냥 단순히 주식이 아니라 어떤 주식이냐? 어차피 주식 투자 기대 수익률이 낮아도 돈은 글로 쏠립니다. 대신에 엄청난 성장에 대한 가능성을 안고 있는 종목, 분기마다 이익 성장률이 어마어마하게 나타나는 종목, 그런 종목에 돈이 쏠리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정리하겠습니다. 금리가 이렇게 낮은 구간, 낮아지는 구간에서는 성장주가 부각을 받고요. 반대로 금리가 높아지는 구간에서는 싼 가치주들이 부각을 받습니다. 자, 실제로 그러한지 한번 살펴볼게요. 위에는 국고채 3년물 금리예요. 우리나라의 시장 상황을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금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에는 앞서서 살펴본 이 가치주와 성장주 지수의 흐름입니다. 2005년도에서 2008년도 이때는 금리가 계속해서 올라가는 구간이었습니다. 이때 당시에 보시면 가치주가 확실히 성장주 대비 지수가 더 많이 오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글로벌 금융위기가 왔고, 그리고 이것을 회복하면서 2011년, 12년 이 이후로부터는 금리가 보시다시피 계속해서 낮아지죠. 그래서 급기야 한 2015년에는 우리나라 금리가 사상 처음으로 1%대로 낮아집니다. 그때 가치주와 성장주의 주가 추이를 보면 가치주는 박스권이에요. 하지만 성장주가 보시다시피 거의 150에서 200 넘게 상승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때 당시에 뭐 제약바이오 화장품 엄청나게 올랐잖아요. 이때도 막 어마어마한 거품이다 라는 얘기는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 거품이 일어날 수 있었던 배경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낮은 금리 수준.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낮아진 금리가 언제 턴을 하느냐?
바로 2016년도 말, 이때부터 금리를 다시 올리기 시작을 했죠. 미국에서 금리를 올리고 여기에 따라서 우리나라에서도 차츰 금리를 올렸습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 가치주와 성장주의 주가 추이를 보면은 확실히 가치주가 흐름이 좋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시 금리를 내리기 시작을 했는데요. 이 내리는 속도가 가팔라지는 구간이 바로 이번에 COVID 19 이슈. 이것 때문에 금리를 원래는 한 0%대까지 내릴 생각은 없었지만 빠르게 0%대로 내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COVID 19 같은 black swan이 터지자 일단은 모든 주식이 다 하락을 하죠. 하지만 보시다시피 이 이슈가 잠잠해지고 나서는 탄력은 다릅니다. 가치주 같은 경우에는 한 절반 정도 주가가 회복한 반면에 성장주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전보다 더 많이 상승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하겠습니다. 향후 주도주가 누가 될 것이냐? 말씀드린 것처럼 이 금리가 계속해서 저금리 환경이 지속된다라고 한다면 앞으로도 성장주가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중간중간에 순환매라고 해서 주가는 직선으로 올라가거나 직선으로 내려가진 않거든요. 전반적으로 이렇게 굴고 포물선을 그리면서 올라갑니다. 웨이브. 자, 그렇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돈이 가치주로 쏠릴 수도 있고 이렇게 순환매가 돌 수 있습니다. 하지만 큰 틀에서는 저금리 환경 하에 성장주가 계속해서 좋은 흐름을 보일 것이다. 자, 그렇다면 금리는 과연 언제 상승을 할까요? 금리가 상승하면 이 주도주의 흐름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금리 상승의 의미를 되새겨 볼게요. 금리가 올라간다는 것은 인플레이션, 즉 물가가 상승한다 라는 그런 시그널이 있기 때문에 금리가 올라가는 겁니다. 물가가 상승한다는 것은 바로 경기가 회복된다는 거죠. 그래서 결론은 이 경기가 회복이 되어야 돼요. 근데 지금 여러분 주변에 보시다시피 아직은 이 실물 경기가 회복될 조짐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나타나려면 근본적으로는 이 COVID 19 이슈가 어느 정도 해결이 돼야겠죠. 그래서 백신이 개발돼서 실제로 그 백신이 접종을 했을 때 어느 정도 효과를 보여야지만 이러한 흐름이 나타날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죠. 자, 아무튼 간에 이렇게 금리가 상승하기 전까지는 성장주의 주도 흐름이 지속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과연 이 성장주 중에서도 구체적으로 어떤 종목에 주목을 하는 것이 좋으냐? 이것은 3월부터 현재까지 예상순이익이 증가한 섹터예요. 여기서 예상순이익이라고 한다면 12개월 포워드라고 해서 지금으로부터 1년 후 벌어들일 이익. 이 증권가에서는 기본적으로 예상순이익 값을 12개월 포워드, 즉 지금으로부터 1년 후에 벌어들일 이익, 그 기준으로 평가를 하거든요. 그래서 3월부터 지금 예상순이익이 증가한 섹터를 꼽은 이유는 무엇이냐면 3월 초에는 이 COVID 19이 본격적으로 발생하지 않았을 때예요. 종합주가지수가 폭락하기 전입니다. 자, 그래서 그 시점을 기준으로 잡은 거예요. 즉 COVID 19 때문에 결과적으로 성장률이 가팔라지는 그런 섹터가 어디냐, 그 부분을 파악하기 위해서 3월부터 현재 예상순이익이 증가한 섹터를 기준으로 이익 증가율을 뽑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의료기기, 여기에는 진단키트 관련된 기업들이 많이 포함이 됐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익 증가율이 상당히 높게 나왔고요. 그 다음부터 뭐 건강기능식품, 통신장비, 음식료, 그 다음에 반도체 공정 소재 장비, 인터넷과 IT 서비스, 제약 바이오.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이 제약과 바이오와 관련된, 이 건강과 관련된 섹터가 확실히 이익 증가율이 높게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통신 장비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한국형 뉴딜이라고 발표를 하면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지금 globally 5G 인프라를 공격적으로 설치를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 COVID 19 이슈 때문에 아무 시설에나 투자를 못해요. 아무 인프라에나 투자를 못합니다. 투자를 해봤자 사실 수요가 발생하지 않으면 말짱 도루묵이거든요. 그래서 시설 투자를 하더라도 지금 5G 이 통신 기술에, 통신 인프라에 투자를 하자. 왜냐하면은 이 비대면 언택트 수요가 늘어나고 있으니까 이거 관련해서 이 통신 장비 섹터 역시 이익 증가율이 높아졌고요. 그리고 인터넷과 서비스, 뭐 네이버, 카카오, 그 다음에 전자결제 관련 기업들, 그리고 뭐 게임주, 여기도 마찬가지죠. COVID 19으로 인해서 수요가 집중될 것으로 예상되는 섹터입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가치주와 성장주 두 주식의 주가 흐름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는 바로 금리다. 근데 현재 지금 이렇게 저금리 환경이 지속이 된다면 중간중간에 순환매는 분명 일어날 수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성장주가 앞으로도 좋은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 주도주의 흐름이 바뀌는 그 시기는 바로 금리가 상승할 때, 즉 본격적으로 경기가 회복되는 시그널이 나와야 된다. 이 큰 그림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투자에 임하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